안녕하세요. 거기양, 여기양 거기군에서 그 떡볶이를, 즉석 떡볶이를 주문했어요. 이렇게 손편지까지 넣어서 보내주셨네요. 이분이 쿠키도 서비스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제 저는 매운 걸 좋아하는데 딸아이는 매운 걸 못 먹어서 이제 매운맛도 주문하면서 중화를 시키려고 이제 떡볶이 소스도 이제 주문을 드렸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 이도 어묵이 엄청 맛있다고 판매글에 자랑을 많이 하셔서 이제 떡볶이 할 때 오뎅이 좀 부족할 것 같아서 같이 주문드렸고요. 이렇게 얘는 쌀떡볶이인가요? 얘가 쌀떡볶이, 아, 쌀이라 적혀있네요. 얘가 쌀떡볶이, 얘는 밀떡볶이입니다. 이렇게 4팩 안전 배송되었습니다. 아무튼 즉석에서 떡볶이를 좋아하는데 밖에서 사 먹어도 요즘 한 3,000원, 3,500원 요 정도 하더라고요. 집에서 그냥 물만 붓고 끓이면 된다니까 요긴하게 잘 먹겠습니다.